안녕하세요. 케겔여왕 바디닥터 고인숙입니다. 오늘은 바디닥터와 사랑에 푹 빠진 해피지영님의 영상을 공유해 보려 합니다. 해피지영님의 그 영상에 저의 임상 이야기와 무엇보다 해피지영님이 바디닥터를 잘 활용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이 너무 좋아서 공유를 해보려 합니다. 해피지영님의 영상의 컨텐츠는 여성들의 성과 관련된 뭐 질염이라든가 아니면 행복한 성을 추구하는 은방울, 질 속에 삽입하는 은방울이나 원적외선 삼마준 제품과 더불어 아로마 활용하는 영상들을 콘텐츠로 삼아서 영상을 올리시는데, 해피지영님이 바디닥터를 사용하시고 난 이후에 바디닥터와 사랑에 푹 빠진 영상을 오늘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본인이 바디닥터를 너무도 사랑하고 잘 활용하다 보니 당연히 소개가 너무도 많겠죠. 그래서 지금 열심히 소개해 주시고 계시고요. 해피지영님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 제가 렌탈하는 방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해피지영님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디 한번 보실까요? 큐! <laughs>
안녕하세요. 해피지영입니다. 오늘도 야밤에 <laughs> 라이브를 켭니다. 지금 질염 때문에 고민하시고 또 질이 건조하시고 성교통이 있고 또 질의 탄력이 좀 떨어지시고 또 성감이 좀 떨어지시고 그다음에 요실금이 있고 이런 문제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제가 해결책 100% 거의 진짜 100% 같아요. 이건 100%. 왜냐하면 이게 그 100% 그 요실금 치료하는 의료기로 등록돼 있기 때문에 좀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바디닥터 제가 요즘에 막 쓰고 있는데 정말 좋은데 그 바디닥터가 잘 모르시고 지금 고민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거를 알면 이제 다 해결되시는데 힘드신 것 같아서 제가 이 희소식을 알려드리려고 이제 다른 분들의 해결하는 상황 이런 것들 후기 이런 거 알려드리고 제가 아는 선생님이 또 그 경험하신 거 케겔 여왕 바디닥터 선생님 있어요. 말하면 안 되는데 <laughs> 아무튼 제가 아는 선생님의 경험담도 제가 대신 알려드릴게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대신에 총대를 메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저 쓰고 있는데 요즘에 저는 지금 이제 어제 오늘 갓 매직이 끝났어요. 끝나가지고 저는 며칠 동안 이 배에 하는 거를 많이 했거든요. 얘를 배에다가 위에 배, 아래 배, 등 3번 할 수 있거든요. 3번 다른 프로그램으로. 그래서 이거를 눌러가지고 <laughs> 이거 하고 여기에 앉아있으면 케겔 운동하는 거예요. 얘가 혼자 앉아있는데 내 의지와 상관없이 전기 자극으로 인해서 속근육과 엉덩이, 힙, 질안 이런 데가 골반 저근육 그쪽으로 PC 근육을 얘가 막 이렇게 운동을 해주거든요. 그렇게 되고, 그런데 제가 지금 이거 시작할 때 동영상을 찍었어요. 이 탑, 뭐지? 탱크탑을 입고. 그래서 제가 이거 맨날 컴퓨터 좀 에러 나가지고 빨리 못 올렸는데 내일 꼭 올려드릴게요. 내일 올려드리면 이제 제 뱃살을 제가 잡고 막 보여줬어요. 제 뱃살의 상황을. 근데 지금 제가 이거 열심히 한지 며칠밖에 안 되는데 좀 느낌이 좀 더 뭔가 좀 더 탄력이 더 뱃살이 좀 더 탄력 있는 느낌? 그런 게 들고 좀 약간 마음에 들어요. <laughs> 저는 그렇게 아직 초보라서 뭐 크게 막 제 스스로의 이렇게 체험을 아직 말하기에는 좀 소소한 것 같아서 아직 말할 거는 좀 그런데 제가 이거 1년 넘게 쓴 선생님 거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 선생님은 제가 물어봤어요. 저한테 은방울이라든지 삼마준바이오, 궁테라피 이런 거 이제 구입하실 때 이게 얼마 만에 좋아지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사람마다 다르니까 다 다른데 이제 선생님한테 제가 선생님은 그러면 이거 케겔 이거 하고 바디닥터 하고 이렇게 지금 제가 앉아 있는 것도 지금 바디닥터에 앉아서 지금 원적외선을 쬐면서 앉아 있거든요. 이거 끝나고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얼마 만에 질염이나 이런 게 좋아지는지 질건조가 좋아지는 거 느꼈냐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게 그 선생님은 섹스리스 부부였어요. 그래서 섹스 잘 안 하시는데 한 쓰시고 나서 <laughs> 5, 6개월 뒤에 이제 섹스를 하셨었나 봐요. 오랜만에. 그랬는데 그때 좋아진 걸 느끼고 통증이 그 선생님이 지금 50대 후반이시거든요. 통증이 좀 줄어들었다 이런 걸 느꼈었고 그 다음에 남편분 말씀이 꽉꽉 문다 <laughs> 이렇게 그렇게 표현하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의도하지 않았는데 명기가 되는 건 거죠. 이거 보니까 몸도 좋아지지만 또 남자분들도 이거 쓰시는 거 알죠? 남성분들 이렇게 앉으면 발기부전이 좋아지시고 더 건강에 더 강력해지시고 이렇게 뭐지? 전립선 이런 거 좋아지고 막 진짜 별의별 일이 막 많은 게 많았고 너무 신기한 거예요. 어저께도 저 유튜브 보시고 어떤 부산에 사시는 선생님이 렌탈 이거 계약하셨어요. 저는 이제 통화하는 거 되게 통화 같은 거 잘 안 하는데 이제 고인수 선생님한테 케겔 여왕 바디닥터 이렇게 유튜브에 치시면 전 고인수 선생님이 도테라 공부하면서 만나게 됐는데 고인수 선생님이 국제 영국 아로마 therapist 자격증 갖고 있고 완전 정말 좋으시고 정말 건강에 대한 그런 정보도 많이 아시고 정말 착하시고 좋으신 분이세요. 그래갖고 저도 처음에 이제 그 선생님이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뭐 요실금 적혀 있고 케겔 적혀 있고 뭐 케겔 여왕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저는 아직은 케겔 운동을 안 해도 되고 이런 <laughs> 상황이긴 해가지고 그랬는데 어느 날 우연찮게 선생님 이제 그 가게를 이제 유튜브를 보고 구경하고 가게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놀러 가고 싶고 선생님 유튜브 하시니까 저 유튜브 잘하니까 제 유튜브 코칭 해드려야 되겠다 싶어갖고 그렇게 하려다 관심 있어갖고 보다가 이제 선생님이 영상을 다 본 거예요. 케겔 여왕 바디닥터 그 유튜브에 있는 바디닥터 관련된 거 다 봤더니 이거 되게 좋겠다라는 게 딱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관심이 가기 전에부터 이거 내가 사야 되겠다 생각이 딱 들고 이제 갔었거든요. 그래서 대전에 가가지고 체험했는데 오, 바로 느껴지는 거예요. 정말 좋다는 걸. 바로 쓰자마자 바로 막 알겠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제가 케겔 운동하는 그런 PT 이런 박소영 쇼에서 그렇게 21일 PT 과정 이런 프로그램도 같이 런칭해서 같이 그런 카톡으로 아침마다 케겔 운동도 하고 막 여러 가지 운동을 했지만 그렇게 시간을 따로 들여서 안 하고 그냥 앉아 있으면 뭐 유튜브 보다가 아니면 TV 보다가 이거 운동을 다 해주니까 또 자면서 이거 그냥 이거 부착하고 자면 복근 운동 되고 막 이러니까 너무 짱인 거죠. 그래갖고 자면서 저도 만약에 종아리가 만약에 약간 저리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 케겔 상판 이거에다가 제 종아리를 얹어놓고 잘 수 있는 거죠. 그게 종아리 풀리고 이러는 거죠. 대박이죠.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이게 요실금 100% 해결이라는 게 정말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얘가 의료기기로 등록이 되어 있고 이게 FDA에서 승인이 난 거예요. 이렇게 보통은 이렇게 자연치유요법에 뭐 하면 어디 뭐 좋으면 꼭 이거 이렇게 치유한다 이런 말 못 하잖아요. 원래 그렇게 말하지 말라 그러거든요. 과대 과장한 거라고. 근데 이거는 요실금 100% 치료돼요. 치료기기예요. 그래서 요실금이 치료된다는 그 말은 골반저 근육이 튼튼하게 타이트하게 건강하게 이렇게 탄력이 생겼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골반저 근육이 탄력이 있고 그러면 당연히 질, 뭐 그런 거 다 질 근육도 타이트해지고 뭐 그 관련된 엉덩이라든지 허벅지 근육 같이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탄력이 있어지고 또 예를 들어 애액 같은 거 이런 게 뭔가 그 몸속의 순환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런 질이 약간 느슨해지고 힘이 없고 그래서 그랬던 건데 힘이 있어지고 건강해지고 재생이 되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그게 다 해결되는 건 다 과학적인 원리인 거죠. 요실금이 치료됐다는 그 말은 그 다른 부수적인 것이 다 해결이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그랬었고 그래서 선생님한테 제가 또 물었어요. 질염, 제가 다른 저 이런 거 되게 한번 뭐에 꽂히면 공부를 되게 많이 해서 다른 사람들의 후기도 다 읽어보고, 아니 다 이렇게 영상으로 다 보고 그랬는데 보통 질염 있으신 분들이 이렇게 병원 가고 약 먹고 그러신데요. 그런데 이 원적외선 지금 제가 앉아있는 거, 이 원적외선에 앉아있으면 며칠 만에 좋아진다고 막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도 지금 딱 매직이 끝났지만 아직 뭔가가 좀 남아있는 느낌에 지금 앉아있는데 느낌이 너무 좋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선생님은 좀 피곤하시면 질 쪽으로 헤르페스가 나시는 쪽으로 나나 봐요. 그래서 선생님이 한 7일에서 10일 정도 되면 이제 가렵거나 따끔한 게 없어진다. 그리고 특히 질 쪽으로 만약에 피곤하실 때 헤르페스 있고 이러시는 분들은 쉬어줘야 된다고, 아무리 이 원적외선이 좋긴 해도 쉬어주는 건 꼭 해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 선생님한테 제가 대전에 놀러 가서 설날 연휴 전날에 이렇게 실시간 방송했는데 저희 그 영상이 너무 에러로 나와가지고 제가 조만간 내일이나 모레 우리가 여기 만나서 온라인으로 다시 실시간 방송을 미리 예고하고 라이브로 리얼하게 해드릴게요. 네, 그렇게 하면 좀 더 재밌게 보여드릴 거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 <laughs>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도 이렇게 컴퓨터 아니면 TV 볼 때 이렇게 앉아서 원적외선을 쬐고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죠. 저 지금 치마 입고 있는데 치마로 다 이거가 커버가 되니까 딴 거 따로 이렇게 타월을 안 둘러도 지금 잘 하고 있고요. 이거 끝나고 나서 이제 어제까지 제가 매직을 해서 케겔을 안 했어요. 그래서 아무튼 완전 해결되니까 지금까지 고민하고 힘들었던 분들은 이 정말 정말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있다는 거. 정말 우리나라 최고의 제품 중에 하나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지금 무슨 작년인가 재작년에 소비자 대상 받고 막 그게 두 번이나 받고 막 대박인 거예요. 저 조만간 영어로도 막 이거 만들면 외국 분들한테 막 수출할 것 같아요. <laughs> 완전 대박 같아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저 이제 되게 막 이렇게 뱃살이 줄어드는 느낌, 타이트 배에 그 살이 좀 힘이 없었는데 요즘 제가 밖에 안 나가고 맨날 작업만 하고 안 걸어 다니고 막 이래갖고 <laughs> 약간 그래서 고관절이 아프다. 어저께 연락 오시는 선생님이 고관절이 아파갖고 너무 힘들어 하시는 내용을 받았는데 제가 지금 대리점이 된 거예요. 이거 사고 너무 좋아가지고 대리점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대리점이 됐었는데 딱 그 선생님이 어떤 이제 그 부산에 사시는 제 유튜브 팬분 중에 구독자, 시청자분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이제 연락 와가지고 어저께 연결을 해드렸는데 제가 딱 그때 그 고민하는 그 내용을 지금 대답을 할 수 있었어요. 좀 하나 고관절 관련해서도 지금 성교통, 성감, 질건조, 애액, 질염 이거 확실히 요실금 100% 해결하는 건 당연하고 나머지 또 딴 거 새로운 거 알아낸 게 뭐였냐면 고관절에 좋다는 걸 알아냈어요. 어저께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바디닥터 판매점에 들어가 있어요. <laughs> 이거 너무 최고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사랑하는 도테라 에센셜 오일, 그 다음에 삼마준바이오, 은방울, 이거 바디닥터. 요 네 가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신문에도 어제부터 시작됐대요. 광고가. 여기 보면 요실금, 여기 신문에 나온 건데 보이나 모르겠어요. 너무 치료됩니다라는 제목으로 남성, 여성, 남성, 여성 요실금 치료됩니다라고 신문에 나와요. 이게 뭐지? 그게 아니에요. 뭐지? 과장 광고가 아니에요. 의료기로 승인됐고 다 이렇게 해서 의료기로 된 거예요. 지금 얘가. 병원에서 쓰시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뭐 이렇게 물리치료하거나 아니면 한의원에 가면 빨갛게 이렇게 따뜻한 그거 원적에서 나오잖아요. 그게 이거고, 밑에 지금 이제 앉아있는 거는 원적에서 할 수 있는 지금 좌훈기도 있고 물 안 들어가고 하는 건조하게 하는 좌훈기가 있고, 이 얘는 케겔 운동으로 할 수 있고 허리, 허벅지, 엉덩이 근육 이런 거 운동할 수 있고, 또 제가 여기에다가 발바닥 올려놔도 발에 근육이나 이런 쪽에 더 되고 손도 올려놓을 수 있고 손바닥. 그 다음에 밤에 잘 때 허벅지 올려놓으면 허벅지 풀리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벨트. 벨트 하면 허리에 협착증이라든지 허리 아픈 거 좋아지고, 배 앞쪽, 배 윗배에 하면 <laughs> 복근 생기고 식스팩 복근이 생기고, 아랫배에 하면 변비라든지 뱃살 빠지고 그렇게 되는 거죠. 되게 좋아요, 완전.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고 있어요, 요즘에. 자면서 복근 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여기 자필로 된 것도 막 있고 한데, 그래서 어저께 <laughs> 지금 제가 완전 한번 읽어드릴게요. 6월 중순경에 바디닥터를 알고 인천 대리점에서 체험을 일주일에 5번씩 체험하고 나니 허리, 엉덩이, 다리까지 엄청 아프고 저려서 한 정거장을 걸어갈 수 없었는데 허리도 안 아프고 고관절도 안 아파서 저는 몸이 나을 것 같아서 모든 아프신 분들에게 전했는데 성과가 너무 좋아요. 또 머리가 많이 아파서 진통제 하루 5알을 먹어야 했던 나는 지금은 안 먹고 머리도 안 아파요. 허리 아프신 분, 고관절 아프신 분도 오셔서 체험해 보세요. 삶을 행복해집니다. 이렇게 적혀 있고요. 지금 제가 저 고관절 아픈 게 이해가 가요, 이제. 이게 뭔 일이에요, 제가. 아무튼. 이렇게 있고 또 있어요. 70세 분이신데, 허리 협착증 디스크로 걷는 것이 불편했음. 혈액 순환장애, 수족냉증, 발저리고 시림, 쥐가 자주 났음, 발가락 마비 증세, 밤에 화장실 자주 감, 엉덩이 처짐. 결과, 4개월여 꾸준히 사용 결과 협착증 완화로 걷기가 수월해짐, 혈액순환 호전으로 붓기가 빠짐, 발 시리고 발저림 증세와 쥐가 났던 상황이 좋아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어듦, 엉덩이 힙업이 되었음. 막 이렇게 나오는데, 다른 거 지금 건조, 성교통, 성감, 요실금 이거는 다 되는 거고, 나머지 새로운 거 제가 알아내가지고 공유하고 있어요. 저희 고객 중 50대 중반 남성분입니다. 바디닥터는 12월 말에 구입하셔서 처음 일주일은 하루 30분, 그 이후부터는 아침 저녁 2번을 꾸준히 하셨답니다. 오래 앉아있는 직업이다 보니 심한 변비에 살도 찌시고 불면증까지 심해 새벽까지 잠을 못 자는데 지금은 살까지 빠지고 불면증에 변비까지 치료돼 좋은 데다 남성 성기능 장애까지 돌아올 정도로 변화가 돼서 더 바랄 게 없고 바디닥터 사장님께 감사하고 한 달 54,800원이 아깝지 않다고 좋아하셨답니다. 그리고 사장님은 오죽 자는 사업보다 바디닥터 사업을 다른 사업보다 바디닥터 사업을 잘 선택하신 것 같다고 극칭찬하셨답니다. 이럴 땐 큰 보람을 느낍니다. 바디닥터 사랑합니다. 이렇게 아무튼 이런 식의 내용이 있답니다. 네. 그래서 이게 렌탈로 하셔서 이렇게 어저께 연락 오신 선생님이 가장 저렴하고 좋은 방법을 알려달라고 해서 어떤 카드를 만들어서 제휴카드로 해서 한 달에 얼마를 쓰면 어떻게 어떻게 해서 한 3만 얼마대로 이렇게 돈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제일 저렴할 수 있고, 현금이나 카드로 일시불 하면 10% 할인이 되고, 그다음에 렌탈로 하면 일반적으로 5만 얼마 이렇게 렌탈해서 39개월 쓰고 나면 자기 거가 돼요. 아무튼 그렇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했고요. 또 새로운 어떤 얘기들이 나오면 또 이렇게 공유를 해드릴게요. 네, 그러면 또 좋은 밤 되시고 또 내일 뵈어요. 렌탈 하시든 구입하시든 이거를 사용하시면 정말 행복한 삶이 기다리고 계신다는 걸 확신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완전 너무너무 저렴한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전 가족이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문제가 있는 질건조, 성교통, 성감, 요실금 문제 있는 여성도 쓰시지만 남편분이나 복근 식스팩을 얻고 싶은 아들이나 딸도 쓸 수 있고, 그다음에 젊은 20대도 쓸 수 있고, 20대 질건조, 아니 질문제, 질염 있는 분도 쓰실 수 있고, 정말 좋고요. 근육보험이라고 해요. 여기 케겔 여왕, 여기가 고인숙 선생님이거든요. 고인숙 선생님의 유튜브 가가지고 다 보면 더 자세한 내용이 정말 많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바디닥터 대전 탐방점의 고인숙 센터장입니다. 오늘은 어떠한 영상을 찍을 거냐면은요, 제품을 렌탈 하시고 제품이 딱 집에 도착하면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를 잘 몰라. 그리고 이렇게 케겔 상판에 앉아서 어떻게 해요? 족욕하고 케겔 운동하고 동시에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영상 되게 좋으니까 이것도 보시고 여기 있는 거 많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많이 많이 보시고 나에게 필요한 것 같다 그러면 여기 고인숙 선생님한테 통화하셔갖고 <laughs> 렌탈을 하시든 구입하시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